결정장애? 당신의 무의식이 이미 선택했다. 수많은 선택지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시대. 점심 메뉴, 인간관계, 중요한 진로 문제까지 선택은 일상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선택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흔히 결정장애라고 부르는 이 상황은 단순히 우유부단함 때문이 아닙니다. 뇌과학과 심리학은 한 가지 사실을 말합니다. 당신의 무의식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 일. 의식보다 영 점 오 초 먼저 움직이는 무의식의 판단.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선택 행동은 의식이 결정했다고 느끼기 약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초 이전에 이미 뇌 무의식 영역에서 실행 준비 신호가 나타납니다. 즉, 우리가 망설이고 있다고 느낄 때조차 무의식은 이미 방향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이것을 선무의식, 후의식 결정 모델이라고 부르며 의식은 실제 결정의 기록자 역할에 가깝습니다. 이 때문에 그냥 끌리는 것 같다는 감각이 사실상 무의식의 선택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이. 결정장애는 선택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확신을 못하는 상태. 무의식은 감정, 경험, 직관적 판단을 바탕으로 빠르게 결론을 내립니다. 반면 의식은 합리적 이유를 찾고 정보를 비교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 두 시스템이 충돌할 때 결정은 쉽게 지연됩니다. 무의식, 이미 선택했음. 여기로 가면 돼. 의식, 근데 정말 괜찮은 선택인지 이유가 필요해. 결정장애는 이 간극이 벌어져 생기는 현상입니다. 즉, 문제는 선택 자체가 아니라 직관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삼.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전전두엽이 과부하에 빠진다. 전전두엽은 판단, 계획, 결정을 담당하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선택지가 많아지면 이 영역은 처리해야 할 정보량 때문에 쉽게 과부하에 빠집니다. 이때 편도체는 스트레스 신호를 보내고 뇌는 결정을 미루는 것을 가장 안전한 선택으로 판단합니다. 결정장애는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뇌의 에너지 절약 방식이 잘못 작동한 결과입니다. 사. 무의식의 선택이 드러나는 세 가지 신호. 결정이 어려울 때 아래의 미세한 감각은 이미 무의식의 선택이 만들어진 흔적입니다. 일. 어느 하나를 떠올릴 때 미묘한 편안함, 가벼움이 느껴진다. 이. 자꾸만 동일한 선택지가 머릿속에 불쑥 떠오른다. 삼. 반대 선택을 상상할 때 설명하기 힘든 거부감이 밀려온다. 이것은 논리가 아니라 감정 기반 휴리스틱이 활성화된 신호입니다. 오. 결정을 빠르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 직관을 허용하는 것. 연구에 따르면 중요한 결정일수록 과도한 분석보다 빠른 직관적 판단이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의식은 과거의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즉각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가 아니라 무의식의 선택을 어떻게 의식이 받아들일 것인가? 입니다. 결정을 미루는 당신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을 믿을 용기가 조금 부족할 뿐입니다. 선택은 이미 끝났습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먼저 말해주고 있으니까요. 결정장애? 당신의 무의식이 이미 선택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